북한은 세상에서 가장 알기 어려운 나라예요. 일단 내부 사정을 잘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하고 너무 다른 세상에 살고 너무 폐쇄적인 속에 살기 때문에 뭘 봤을 때 무슨 <laughs> 생각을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무슨 생각이라는 거는 그 정도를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네.
제가 좀 비유를 바꾸면 그냥 우리는 다 지금 과체중이잖아. 잘 먹어서 오늘 좀 배가 고파. 어, 기운 없어. 그러면 당 떨어졌나? 이런 걸로 고민한단 말이에요. 근데 아주 굶고 사는 사람들 한 끼만 굶어도 내가 굶어 죽을지 모른다. 공포감이 확 밀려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걸 잘 모르겠네요. 저 마음속에서 한 끼 굶었다 했을 때 어떤 마음 심정 상태가 나는지를 잘 모르겠고 해외에 돌아가는 상태를 어떻게 이해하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음.
지금 러시아가 절박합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이 어떻게 끝날지 모르지만 어쨌든 휴전이 된다고 해도 재무장 들어가면 러시아도 군비 경쟁을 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북한은 굉장히 좋은 거래 상대를 만난 거죠. 무기를 수출하고 식량과 에너지를 얻을 수가 있어요.
뭐 팔 수도 있고.
그 나라 전쟁에 가서 그 나라 국민들이 피를 흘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인간은 정말 피해 대가는 커요. 그 부분에 대해서 러시아는 박대를 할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리고 그걸 박대하면 앞으로 누가 러시아 말을 듣겠고 누가 제대로 거래하겠어요.
네.
그러니까 피로 쌓는 맹세 같은 진짜 혈맹을 만들어버리는 이제 그런 것도 있다고 봅니다.
네. 네. 그러면은 지금 뭐 유럽 얘기도 하고 뭐 중동 얘기도 했지만 사실 뭐 제일 중요한 건 우리나라가 중요한데 항상 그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나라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유럽에 갖다 놓으면 정말 초강대국인데 괜히 여기에 있어가지고 지금 주변에 아, 주변에 지금 너무 센 애들도 많은데 또 약간 독재에 자기 맘대로 하는 애들이 지금 둘러싸고 있다 보니까 우리나라야말로 지금 바람 잘 날이 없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지금 이렇게 주변 지도자들이 막 다들 이렇게 강경파로 막 이렇게 둘러싸져 있는 그런 상황이라면은 뭐 과거 역사를 봐도 이게 되게 좀 위험한 어떤 뭐 그 전쟁의 불씨 같은 게 항상 이제 도사린다고 봐야 되는 걸까요?
음, 여기 있으면, 여기 있으면 꼴찌죠. <laughs> 강대국가의 외교라든가 어떤 그 이런 존재 관계에서 이건 우리나라가 아니라 그냥 다른 세계 모든 나라의 역사를 봤을 때 세 가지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자기가 대장이 돼서 그만큼 강력해서 대장이 돼서 주변 애들 거느리고 버티는 거예요.
네.
근데 대장이 아무리 세도 주변 애들을 거느리고 버티는 거지 나 홀로 버티는 건 없어요.
음. 음.
그 다음에 극악하게 약해서 센 옆에 붙어가지고 이제 그냥 뭐 시키는 대로 하면서 버티는 거예요.
음.
제가 좀 극단적인 비유를 쓸게요.
네.
예, 세 번째는 비슷한 애들이나 올망졸망한 애들, 탄압받는 애들을 모아서 하나의 강고한 세력을 만들어 버티는 거예요.
<laughs> 네.
이 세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역사책을 한번 보시면 어, 내용적인 차이는 좀 있겠지만 어, 그러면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살았고 앞으로 어떻게 가야 하는가, 이걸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네네. 음. 네.
지금 우리 현실에 대입했을 때 어느 방법이 있느냐.
음. 네.
다만 이건 절대 안 돼. 우리가 무지하게 세져가지고 초강대국이 돼서 나홀로 독야 청정한다. 이건 없어요.
음. 네.
전 세계에 이런 거는 불가능해요.
음.
미국도 그렇게 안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우리가 자주국방이란 말을 자꾸 오해를 하는 거예요. 자주국방하고 나홀로 국방은 달라요.
음.
그러니까 나홀로 국방은 존재하지 않는 개념이니까 버리시고, 우리가 대장이 돼서 약한 애들을 거느리고 호령한다. 그야말로 빌붙어서 산다. 그 다음에 세력을 모아서 하나 버틴다. 셋 중에 하나인데 뭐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를 보시고 어떻게 가야 될지를 한번 설계를 해본다면 지금 현실에서 우리가 어느 게 가장 좋은 방법일까는 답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근데 또 안타까운 점이 뭐 다른 나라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주변국들하고 이렇게 사이가 저희가 좋은 게 아니잖아요, 또.
아, 근데 그 부분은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데 전 세계에서 주변국하고 사이 좋은 나라는 하나도 없어요. 원래 지구 반대편에 있는 애하고 안 싸워요.
네.
우리는 아르헨티나랑 전쟁한 적 한 번도 없고, 제가 늘 하는 말이지만 뉴기니하고도 싸운 적 한 번도 없고.
네. 네.
<laughs> 그러면 영국하고 프랑스, 독일은 누구랑 싸웠냐고.
음. 네.
맨날 싸워 걔들. 음, 폴란드. 지금 폴란드가 나토에서 좀 군사력이 체계 있게 잡힌 나라 중에 하나죠.
네.
십오만 좀 되나?
음.
어, 일단 육군이 걔들은 좀 돼요. 지금 굉장히 폴란드의 의지를 많이 하고 있는데, 그 폴란드가 러시아, 독일, 프랑스, 오스만 지난 역사를 보면 주변의 모든 애들하고 항상 싸웠어.
음.
프랑스 전 유럽과 싸웠어. 독일 전 유럽과 싸웠어.
네.
거기야말로 전쟁으로 죽은 사람이 카이사르 때부터 지금까지 하면 억대가 넘게 나올 거예요.
우리보다 더하다. 어찌 보면.
예. 걔들이 맨날 하는 말이 어제의 적이 오늘의 동지다인데, 우리는 그런 처참한 경험을 오히려 안 했기 때문에 좀 경직되게 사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음. 아, 사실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주변과 같이 연합을 하든 이러지 않으면 답은 없는데 우리는 약간 우리만 잘하면 된다 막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옆에랑은 언제 한번 붙어야 되는데 뭐 이런 생각이 막 이제 잠재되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언젠가 우리랑 싸울 애기 때문에 손잡을 수 없다라는 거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네. 음.
다만 그런 건 있겠죠. 손을 잡았다고 방심했다가 거꾸로 당하진 않아야겠지.
네.
예, 그러나 이 국제관계는 항상 딜이에요. 그래서 뭐를 주고 뭐를 받고 내가 어느 정도 손해를 보면서 이익을 얻는 건데, 그런 부분도 자꾸 자꾸 잘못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뭔가 줬다 그러면 쟤한테 왜 주냐, 우리가 이걸 왜 뺏기냐.
음. 네.
아니, 거래관계가 왜 뺏기는 거야.
주고받아야 되는데.
그리고 딱 손해보는 거래가 손해보는 게 아니죠. 부동산을 시가보다 더 많이 주고 샀어요.
네.
내가 거기다가 빌딩을 짓는다거나 반도체 공장을 짓는다면 손해본 게 아니죠.
네.
근데 딱 그 시점에서 왜 여기서 시가보다 비싸게 주고 샀냐, 어, 제가 협박당했냐, 너 바보냐, 이렇게 가면 안 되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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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필요해서 샀지만, 어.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좀 사고를 유연하게 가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그러면 어쨌든 우리나라의 이런 사고방식은 뭐 북한이 위에 있고 항상 우리는 뭐 전쟁 이런 얘기들에 막 이제 시달려 왔고 그리고 뭐 항상 뭐 미사일 쏘고 뭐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뭔가 주변과 잘 지내기 전에 우선 내 안보부터 좀 챙겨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그런 걸까요?
그런 것도 있지만 우리가 역사적 경험이 강했을 때의 경험은 글로 있고, 우리가 어떻게 보면 몸으로 전해지는 건 이제 한 지난 백 년 한국이 좀 가장 약하고 주변국한테 고통을 받던 시절에 겪었던 경험이잖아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 한말에 조선이 딜이 안 되잖아요. 그때 뭐, 뭐 조선 책략도 뭐 미국하고 하고 뭐 일본을 뭐 하고 멀리하고, 아니 그래봤자 걔들이 뭐 듣냐고.
그렇죠. 너무 약했죠.
이런 말하면 기분 나쁘시면 모르겠지만 정말 이솝 우화의 그 잔인한 우화가 있잖아요. 파리가 소 뿔에 한참 앉아 있다가 내가 좀 너무 오래 앉아 있었는데 미안하다 그랬더니 소가 난 네가 앉아 있는 줄도 몰랐어.
<laughs> 네.
이런 거래할 게 없어. 거래할 게.
네.
딜을 칠래도 딜을 칠 게 없고, 그러다 보니까 손해를 본다, 뭐 이렇게 피해를 본다라는 생각이 너무 거래를 한다라는 생각이 경험 속에 남아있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제는 우리가 그런 약소국이 아니란 말이죠.
네.
그러면 이제 좀 바꿔야지. 그리고 돈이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사업을 할 때 돈이 많은 사람들은 이거를 잘하잖아.
음.
희생을 잘하잖아.
음.
손해를 잘 봐요. 그러니까 손해를 본다는 게 다른 말로 하면 투자잖아요. <laughs> 투자는 손해 보는 거잖아.
<laughs> 음. 먼저 손해를 보고 나중에 받겠다.
그, 예, 그렇겠죠. 근데 여유가 없는 사람들은 손해를 못 보죠. 왜냐하면 이게 그냥 손실이 돼버리니까.
네.
그러니까 우리가 손실과 투자도 이제 좀 구분할 줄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어떤 국제관계가 생기면 그 선에서 딱 잘라가지고 이건 안 되고 이거 너 이거 왜 이렇게 했어 이렇게 나오니까 얘기가 안 되는 거지.
음. 음.
지금 방산도 칠십 년대 방위산업 처음 만들 때 벌어졌던 논쟁들, 중간에 있었던 수많은 논쟁들을 한번 찾아보시면 지금 하고 있는 우리들의 말이 얼마나 낯뜨거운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요즘은 뭐 이제 잘 되니까 야 이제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칠십 년대부터 제가 왜냐하면 방위산업 한다고 처음에 철모 만들고 총 생산할 때가 내가 초등학생 때인가 중학생 때였어.
네.
제가 원래 나도 밀리터리 덕후에서 그 논쟁들을 많이 봤는데 그때 했던 이야기들, 아니면 오 년 전만 해도 봤던 얘기들 한번 점검해 보세요.
<laughs>
여러분들이 얼마나 지금 몸 낯뜨거운가.
음.
투자와 손실을 전혀 구별하지 못하고 했던 이야기들이 얼마나 많은지.
음. 그러니까 결국에 이런 것들을 좀 뭐 우리도 뭐 충분히 좀 인지도 좀 해야 되지만 너무 그냥 막 이분법적으로 그냥 생각해가지고 뭐 적이다, 뭐 이런 아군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이제 국제 정세에는 위험한 생각인 거죠. 그런 것들이.
그렇죠. 그거는 세계는 어차피 이제 블록으로 간다는 건 집단방위 체제로 간다는 거예요. 이제 냉전 체제가 끝나고 좀 좋았죠. 그냥 적도 없고 아군도 없고 꺼려할 것도 없고 이제 뭐 이념 싸움도 없다.
네.
그냥 장사만 잘하면 된다. 그래서 한국이 또 한 이십 년 동안 뭐 잘했죠.
잘했죠. 그래도.
어, 그러나 이제 또 이제 그게 좀 재정리돼 안 통한다기보다는 이제 블록이라는 게 또 이제 옛날같이 완전 봉쇄된 블록은 아닌데 어쨌든 이걸 재정리해야 되고 지난 이십 년과 같은 포지셔닝으로는 살 수 없는 시대가 왔어요.
네. 음.
어, 그렇기 때문에 또 새로운 포지셔닝 해야 되는데 우리가 좀 유연한 사고를 가져야 할 필요가 있다. 아니 유연한 사고라기보다는 전략적 사고를 가져야 된다.
전략적 사고. 그러면은 어쨌든 우리 입장에서는 지금 당장 제일 뭐 시급한 거는 지금 북한에서 지금 어떻게 우리랑 뭐 바로 지금 뭐 적대적인 지금 상태다 보니까 북한의 이런 동향이나 이런 걸 계속 신경 쓰게 되는데, 북한이 어쨌든 지금 뭐 약간 도발이라고 해야 될까? 뭐 약간 좀 언론만 봤을 때는 뭐 막 좀 막 강하게 좀 약간 막 나가는 느낌으로 뭐 보이는 것도 있단 말이죠. 지금 뭐 북한이 막 러시아 파병도 하고 뭐 오물풍선도 보내고 하는데 북한의 입장에서는 지금 뭐 되게 절박한 상황이라고 봐야 되는 건가요?
북한의 내부 문제는 제가 최근에 북한 갖고 방송을 여러 번 했습니다. 늘 하는 말인데 북한은 세상에서 가장 알기 어려운 나라예요. 일단 내부 사정을 잘 몰라요.
네.
그러니까 내부 사정을 잘 모른다는 게 뭐냐면, 예를 들면 한국에서 선생님을 만나거나 누굴 만났어. 뭐 어느 기업에 다닌대 또는 뭐 대학 교수래 또는 직장인이래, 이런 얘기를 들으면 뭐 그 사람의 성격까지는 모르겠지만 대강 이 사람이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이런 문제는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거나 어떤 이게 레벨이 보여요.
음. 네. 음. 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예를 들면 대기업에 다니는 과장님을 만났어요. 그냥 저는 매일 내일 돈 떨어지면 어떡하지, 내일 반찬값 떨어지면 어떡하지, 내일 뭐 먹나, 이런 고민은 안 할 거라고 당연히 우리는 생각하잖아요.
대략적인 그림이 그려지죠.
예, 그렇게 생각하면 정신병자지.
예. 네.
근데 북한은 이제 그런 걸 모르겠는 거야. 저 속에서 지금 어떤 생각을 하는지.
음.
이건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실제 대북 문제 하는 분들도 이게 제일 어렵다고 그래요.
네. 음.
그러니까 우리하고 너무 다른 세상에 살고 너무 폐쇄적인 속에 살기 때문에 뭘 봤을 때 무슨 <laughs> 생각을 하는지를 모르겠어. 그러니까 무슨 생각이라는 거는 그 정도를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네.
제가 좀 비유를 바꾸면 그냥 우리는 다 지금 과체중이잖아. 잘 먹어서.
네.
오늘 좀 배가 고파. 어, 기운 없어. 그러면 당 떨어졌나? 이런 걸로 고민하는단 말이야. 근데 아주 굶고 사는 사람들 한 끼만 굶어도 내가 굶어 죽을지 모른다는 공포감이 확 밀려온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그런 걸 잘 모르겠네요. 저 마음속에서 한 끼 굶었다 했을 때 어떤 마음 심정 상태가 나는지를 잘 모르겠고 해외에 돌아가는 상태를 어떻게 이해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음. 음.
근데 워낙 자기들이 막혀 있으니까 그쪽도 엉뚱해요.
네.
그러니까 이걸 합리적으로 진단을 못 하겠는 거죠. 그래서 어려운데 음, 아무튼 북한은 일단 러시아란 나라의 장점이 자원, 에너지하고 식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두 번째, 지금 러시아가 절박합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이 어떻게 끝날지 모르지만 어쨌든 휴전이 된다고 해도 재무장 들어가면 러시아도 군비 경쟁을 해야 됩니다.
네.
그렇다면은 북한이 일종의 러시아의 한 군수 공장 단지가 돼 있는데 이 관계는 굉장히 오랫동안 갈 수가 있어요.
음.
그런 의미에서 북한은 굉장히 좋은 거래 상대를 만난 거죠.
음.
무기를 수출하고 식량과 에너지를 얻을 수가 있어요.
뭐 팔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북한은 북한대로 오히려 미국과 한국이 쳐들어올까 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합니다. 이게 우리는 그걸 잘 못 믿는데 그쪽 사람들은 또 그 고민을 많이 해요, 진짜로.
어, 우리가 뭐 훈련 한번 하면 뭐 되게 막 경계하잖아요.
예, 근데 그게 절반은 진짜라고 그러더라고. 진짜 무서워한다고.
음.
근데 우리야, 아니 나는 뭐 안 그러는데 왜 그래 그러는데 그쪽 그렇게 생각하는 걸 어떻게 우리가 말리겠어요. 근데 진짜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떤 그 국민 안심이랄까, 안전보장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까지 북한은 러시아와 중국하고 동등한 관계를 맺더라도 현실적으로는 중국 의존도가 컸죠.
네.
음, 그런데 지금 중국하고 조금 못 믿겠다, 불안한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첫째, 지금 미중 싸움인데 극단적으로 전쟁으로 갖다 쳐요.
네.
진짜 미국하고 중국이 전쟁을 한다. 그러면 중국이 북한을 도와줄 틈이 있겠어요? 북한하고 남한도 휩쓸릴 텐데 중국이 북한을 도와줄 여력이 있냐고요.
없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러시아의 줄을 잡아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고요.
음. 네.
그 다음 전쟁까지는 안 가고 이제 지금 뭐 미중 갈등이 터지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일방적인 승리는 없잖아요. 중국이 승리한다고 하면은 그건 뭐냐면 미국이 이제 뭐 관세 때리고 이런 걸 포기하고 옛날로 똑같이 돌아가지는 못하겠지만 어느 정도 중국과의 평등한 교역을 또는 관세를 아주 약하게 해서 중국도 좀 양보를 해야 되니까 중국 입장에서 이 정도 우리가 만족하는 거다 했을 때는 결국은 미중 관계를 트는 거야.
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옛날 같지는 않고 관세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중국 경제가 조금은 어렵고 구조조정은 될 거예요. 중국이 일방적으로 승리할 수는 없잖아요. 옛날하고 똑같이 가자고 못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중국은 승리해도 결국은 경제 부담을 안게 되고 구조조정 가야 되고, 그리고 지난 너무 극심한 호황기 동안 벌어졌던 중국 국내 문제를 해결해야 돼. 그렇다면 북한을 도와줄 여력이 좀 부족하겠죠.
음.
그러니 그 틈에 이제 러시아의 지원을 받는다. 만약에 중국이 아주 미국한테 그냥 패한다. 그랬을 때는 더더욱이 경제, 중국 경제는 힘들어지니까 북한은 이제 북한에서 흉년이 났다 그래도 못 도와준 상황이 돼버리는 거예요.
음.
그렇다면은 더더욱이 북한은 에너지와 식량만 있으면 유지가 되는 사회예요.
추울 때 연료 떼주고 밥만 주면.
예, 우리는 안 되지. 우리는 그 하다못해 뭐 요즘 젊은 애들은 프라다가 수입 금지가 돼도 지금 나라가 안 돌아갈 판인데 우리는 그게 안 되는데 가스와 식량만 있으면 돌아가는 나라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것에 대한 중국 의존도를 러시아 쪽으로 돌리자라는 거고, 그리고 중국도 지금 곡물값, 에너지값이 되게 많이 올랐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북한은 중국이 이기나 지나 우리한테는 손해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음. 아. 그럼 북한은 어떻게든 지금 다른 대안을 지금 찾으려고 러시아랑 지금 딱 지금 맞아가지고 지금 그러다 보니까 파병한 거군요.
네. 네, 그게 딱 맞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결정적인 게 뭐 핵을 떠나서 어쨌든 북한도 재래식 무기의 격차라는 부분을 자기들도 메꿔야 되는데 북한의 군수시설이나 이런 게 너무 노후했거든요.
모를 리가 없죠. 네.
지금 사실 북한군은 핵도 핵이지만 일반적인 무기들이 다 너무 노후했어요.
네.
생산 과정도 노후해졌고, 이런 부분을 이제 러시아에도 수출해야 된다면 이미 그건 시작하고 있죠.
음.
러시아 군들이 들어가서 뭐 예를 들면 포탄 생산 공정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어떤 뭐 개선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됐을 때 북한의 군수공장 체제가 뭐랄까 한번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다.
음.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거의 대가로 뭐 핵무기, 핵기술 이런 뭐 위성, 아이씨비엠 이런 기술 전수하지 않느냐고 걱정하는데, 제가 볼 땐 그거 전수 안 해요.
음.
뭐 러시아나 미국이나 다 그 핵이라는 게 다른 쪽으로 확산되는 거에 대해서는 극도의 거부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 줄 리는 없어요. 뭐 준다고 하면 형식적으로 약간 그런 티는 낼 수가 있어요.
음.
왜냐하면 한국하고 미국을 협박할 수 있는 구실은 되니까 그 부분은 이제 퍼포먼스를 좀 할 수 있지만, 본질적으로는 그런 재래식 무기 공장이라든가 산업의 개선 효과만 해도 북한한테는 굉장히 이제 아 정말 고물 무기가 반짝반짝하게 닦이는 거니까 북한은 그것만 해도 굉장히 큰 성과입니다.
네. 음. 네. 아, 지금 너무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뭐 조금이라도 업그레이드만 돼도.
네. 아니 근데 어떻게 보면 이런 거죠. 지금 우리나라 방산이 서방 세계 쪽에서 빅히트를 치고 있잖아요.
네.
그럼 북한도 그럼 좋아. 우리도 저쪽에다가 방산으로 히트 치겠어.
어.
그런데 우리 제품은 팔아먹을 제품이 아니야.
네.
근데 러시아가 지금 급하니까 그럼 니네가 이거 고쳐줘.
음.
그럼 우리가 거기다 팔아먹을게.
음.
이게 되는 거고, 우리가 독일 보고 뭐 독일의 라인메탈 같은 사 보고 와서 우리 거 좀 고쳐줘.
음. 음.
그럼 우리가 니네한테 팔아먹을 때 우리는 안 되잖아요.
네.
우리가 해야 되는 거고.
음.
그런 차이죠.
서로의 이해가 지금 맞아가지고 딱 이렇게 된 거다 정도로 봐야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지금 북한에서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어쨌든 이제 두 나라 체계로 그냥 아예 가자 해가지고 뭐 이제 단절하고 막 도로도 끊고 막 이러고 있는데 결국에는 앞으로 이제 뭐 통일이나 뭐 이런 거라기보다는 말 그대로 그냥 북한은 북한대로 살겠다 뭐 이렇게 점점 더 가는 건가요? 어떻게 보세요?
일단 평화통일이라는 거는 흡수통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걸 이미 알고 있는 것 같고, 근데 그거는 좀 복잡하긴 한데요. 전략적 단계로서 북한은 항상 남한하고 평화 모드로 갔다가 강경 모드로 갔다를 반복하면서 뭐 이렇게 자기 걸 얻어내는 시스템으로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그 이번에 북러 조약도 맺고 등등 하다 보니까 두 국가론을 내세웠던 것 같고, 그다음 또 하나는 어쨌든 지금 러시아로부터 많은 것을 얻어내려면 북한이 단지 무기를 주는 것이 아니라, 러시아는 지금 제일 급한 게 우크라이나 전쟁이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미국의 힘이 분산되는 거예요. 남북한의 뭐 힘의 격차나 전쟁의 위기, 대만 문제 이런 거를 계속 강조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는 무슨 일이든지 저지를 수 있다.
네.
이런 입장을 보여주고, 남한하고도 이제 우리 끊었다. 이제 쟤는 적이다.
네.
이렇게 해서 전쟁 위기를 고취시키는 것이 적어도 미국에게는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많은 양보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에 요만큼이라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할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신경을 못 쓰게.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미국의 주의를 좀 분산시켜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것들까지 전략적으로 지금 생각하는 것 같다.
네, 어쨌든 그 모든 게 합쳐서 러시아한테도 북한의 가치를 조금이라도 높여야죠.
그래야지 또 여기에 또 하나의 또 약간 부담스러운 존재로 만드는 거니까.
네, 많은 걸 할 수 있다. 네.
그러면 그 말의 연장선으로 지금 중국과 대만의 어떤 그런 분쟁 같은 것들도 좀 일부러 뭐 이렇게 키우는 거라고도 봐야 될까요?
중국과 대만 문제는 지금 중국의 일 순위는 지금 미국과의 관계예요.
네.
아예 끊고 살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중국이.
네.
그러니까 어쨌든 미국의 양보를 얻어내려니까 뭐 여러 가지 하죠.
음.
그러니까 뭐 중국도 또 러시아하고 갑자기 친한 척하고, 역대 그렇게 친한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친한 척 하더니 결국 척으로 끝나더구만. 그러니까 결정적인 거 아니 그때가 아니까 서로 이게 안 되는데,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음 지금 전 세계에서 어떻게 좀 이런 말은 좀 이렇게 오해 소지가 있는데, 지금 미국이 감당할 수 있는 힘의 이렇게 한계가 딱 드러나니까
네.
음.
여기저기서 지금 부글부글 거리면서 하나라도 뽑아내려고 하는 상황이잖아요.
네. 아.
그러다 보니까 대만 침공론이 이제 가장 하나의 그 어떤 외교적 퍼포먼스로는 제일 최고의 이게 된 거죠.
음. 그러니까 이것도 어찌 보면 이제 좋은 카드로서 물론 이제 뭐 진심도 어느 정도 뭐 있기도 하겠지만 이걸로 이제 협상을 할 때 내가 요즘 카드 제시하기에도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다만 전쟁이라는 거는 제가 안 난다고 그래서 안 나는 것도 아니고 전쟁이라는 건 안 난다라고 해서 영 퍼센트는 없어요.
네. 음.
항상 확률인데 이렇게 생각 만들어진 퍼포먼스들이 연결이 되고 있는 거죠.
음.
우크라이나 전쟁에다가 대만 침공, 북한 문제, 북러 조약, 뭐 후티 반군, 중동 이런 것들이 자꾸 연결이 되면서 나라들의 정책을 초조하게 하고 조금씩 다 위험하게 만들고 있죠.
네. 음.
그래서 뭐 그거 일 퍼센트의 가능성이라고 그래도 어쨌든 뇌관이 많아지는 거는 그만큼 폭발의 위험이 높기 때문에 이게 많아지고 연결되고 있다는 건 절대로 좋은 현상은 아니죠.
그렇죠. 어.
어떻게든 빨리 정리를 해야 된다는 것은 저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이게 뭐 최근에 뭐 이렇게 이렇게 막 뇌관이 늘어나는 뭐 어떤 뭐 이유가 있는 건지 아니면 원래 그냥 인간의 역사는 이런 걸 계속 반복하고 있었던 건지.
아니요. 최근에 내 뇌관이 아니 뭐 인간의 역사는 늘 반복되는데 이제 사회가 변하고 기술이 발달하니까 이제 내용이 좀 달라지는 건데 결국 세계가 서로 글로벌화되면서 얽히면서 이십 세기에 얽혔던 방식하고 지금 얽히는 방식은 다르죠.
네.
그러니까 이젠 경제적 의존도가 서로 굉장히 높아졌고 경제적 의존도는 높아지고 경제 교류는 활발해졌는데 어떤 권위주의 국가와 독재 국가 뭐 또는 어떤 민주화된 국가 사이에 어떤 트러블이라는 게 또 생기고, 그리고 아무리 글로벌화돼도 뭐 지금 러우 전쟁이나 어떤 재무장론이나 이유의 어떤 변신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블록화된 분쟁이 생긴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얽히니까 이제 점점 뭐랄까 위험한 내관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음. 그 제일 위험한 건 어쨌든 지금 시청자분들은 북한 걱정들 많이 하시는데 북한과의 전쟁 가능성 자체는 뭐 어떤 분들은 어, 되게 조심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하시는데 이거는 좀 어느 정도로 봐야 될까요?
음, 북, 북한이 사실 전쟁 일으키기는 쉽지 않습니다. 어, 핵은 아직은 북한이 핵을 있다고 해도 어, 미국의 어떤 핵 쏘면은 우리가 바로 쏜다라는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이제 러시아가 북러 조약이 골치 아픈 게 북한이 핵 공격을 받으면 우리도 핵 공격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단서를 달아놓으면 이게 이제 그야말로 세계 대전에 그게 되기 때문에 서로 겁먹게 되는 거죠.
능력의 부족이 있다. 네. 음. 네. 음.
이제 그런 구조가 있긴 합니다만 러시아도 북한이 전쟁을 바라지 않을 거예요. 지금 도와줄 수가 없어요.
네.
음, 중국도 마찬가지고.
음.
근데 러시아와 중국이 도와주지 않는데 북한이 단독으로 전쟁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니까 당장 전쟁에 날 위험은 없다고 봐야 되고, 그리고 북한군 뭐 파병이 만 명이 될지 오만 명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북한군의 어떤 전력을 엄청나게 업그레이드 시킬 거다라고 이제 좀 과장된 얘기들 하는데 그렇게 업그레이드 못 시켜요.
네.
물론 안 간 거하고는 다르겠죠. 그러나 갑자기 무슨 일취월장해서 갑자기 뭐 한국군의 어떤 위협할 만큼 그렇게 업그레이드는 못 시킵니다.
네. 뭐 시, 실전 경험을 쌓고 막 하는 게.
예, 아닙니다. 그건 절대 그렇게 안 됩니다.
예, 약간 그냥 뭐 보내달라고 해서 보내는 거지 뭔가 좀 되게 막 그 강력하게 하는 건 아니네요.
음, 그러니까 사실 내면의 문제를 정확히 모르겠는데 북한도 러시아로부터 많은 거를 얻어내려면 또는 그들이 예를 들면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수출하면 러시아가 급하니까 와서 제일 원자재 대주고 저기 공정하고 하지 않겠어요?
빨리 만들어라. 아, 네.
그 화약 포탄 만드는 또 원자재가 또 러시아가 많아요. 구리랑 뭐 이런 거.
음.
그런 거에서는 북한이 이득을 볼 수가 있는데 그 이상의 어떤 보장, 특히 이건 두 가지가 있는데 북러 그런 상호 방위 조약의 어떤 현실성을 높이기 위해서 보내는 경우도 있지만 또 하나는 지금 북러 조약이라는 게 장난이 아니다.
음.
이게 굉장히 현실적인 거고 위험한 것이다 라고 우리나 미국이나 서방 세계에 보여주기 위해서 또 이게 필요한 것도 있을 수가 있다고 봐요.
음. 보여주기. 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장기 보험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일단 그 나라 전쟁에 가서 그 나라 국민들이 피를 흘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잘 인간은 정말 피해 대가는 커요.
음.
그 부분에 대해서 러시아는 박대를 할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리고 그걸 박대하면 앞으로 누가 러시아 말을 듣겠고 누가 제대로 거래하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정말 피로 쌓는 맹세 같은 진짜 혈맹을 만들어버리는 이제 그런 것도 있다고 봅니다.
네. 혈맹. 네. 음.
다만 이제 그 과정에서 제가 이제 큰 틀에서는 러시아와 북한이 뭐 이런 딜을 했다 이런 걸 원한다 했지만 한 개라도 뭔가 더 얻어낼 수 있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우리가 모르는.
그러겠죠. 네.
그러니까 그런 어쨌든 한 개라도 결정적으로라도 이런 거 좀 뽑아내보자. 뭐 그런 거를 또 북한이 바라는 게 있을 수도 있다고는 봅니다.
음.